And I think of all the things what you're doing. And in my head I
신발을 벗고, 네. 천천히 다시 뒤꿈치 들지 말고 한번 쪼그려 앉았다가, 네, 뭔가 좀 흔들거리고 그 상태에서 무릎을 구부렸다 폈다 해보세요.
네.
예, 좋습니다. 오늘 잘 오셨습니다.
<laughs>
<laughs> 됐습니다. 자, 이쪽으로 앉아볼까요?
네.
센터가 잘못 잡혀 있으면 그 잘못 잡힌 그 센터를 정상으로 몸이 인지를 해서 나는 움직임을 하려고 하는데 실제적으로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는 한쪽으로 편향된 동작이 계속 나오는 거고, 스스로는 그게 누적되면 통증이나 뭔가 동작이 어딘가가 안 맞다 이런 식으로 느끼는 거죠.
아,
근데 지금 센터를 잡았잖아요.
음,
이렇게 쭉 올렸더니 왼쪽으로 좀 벗어났네요.
네.
그죠?
네.
왼쪽으로 벗어났고 여기서 가장 많이 벗어난 게 여기에요. 고관절.
아,
이런 상태는 그냥 서 있기만 해도 그 기울임의 긴장을 버티기 위해서 계속 뭔가 에너지를 쓰고 있는 거예요.
어, 네.
그렇죠. 발도 이쪽이 훨씬 더 바깥, 자꾸 엉덩이가 이쪽으로 틀어져요.
아, 네.
본인은 몰랐죠. 네.
몰랐어요.
앉기만 해도 이 긴장이 상당히 클 거예요. 네.
네.
정적인 테스트, 동적인 테스트에서 이 문제가 발견됐다.
음,
문제라 함은 고관절을 감싸고 있는 비탄력 조직들, 견고하게 잡아줘야 될 인대 힘줄 조직들이 늘어난 걸로 추정이 된다.
네.
이걸 제자리로 돌려야 되는 거죠.
음,
자, 이거 해결을 한번 해봅시다.
예.
그대로 다시 그대로 굴러서 올라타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아, 네, 좋습니다.
네. 구부려도 되고. 괜찮아요? 네. 이렇게 쪽으로 앉아보세요. 아까하고 비교해보세요.
오, 너무 편해요.
네. 제가 보기에도 너무 편한 것 같아요.
오, 정말 편해졌어요. 네. 이게 되게 앞으로 쏠리는 느낌이 아까는 굉장히 많이 들었거든요.
네.
그래서 그걸 잡아주려고 이 오른손이 자꾸 이렇게 같이 갔던 것 같은데, 네.
네. 그렇죠. 버텼는데 지금은
그냥 편하게 앉아있는 느낌입니다, 지금.
네. 양쪽 다 하면서 아까는 이쪽이 더 불안정하고 이랬는데,
음, 아까는 오른쪽이 확실히 뭔가 묵직하다고 제가 힘이 뭐 더 있는 것 같다고 느낌 말씀드렸는데 지금 좀 약간 많이 비슷해졌어요.
비슷해져.
네.
좀 안정감이 있네요.
네.
자, 이 상태에서 한번 구부렸다 폈다도 한번 비교해 봅시다.
네. 양쪽이 밸런스가 좀 맞아가는 느낌이 지금.
네. 제가 보기에도 흔들거림이 별로 없네요. 아까는 훨씬 이쪽이 컸는데.
네. 제가 생각할 때는 항상 느꼈던 건 제가 틀어진 걸 좀 알고 있었거든요, 느낌상. 그래서 이게 좀 길다.
네네. 네네.
그래서 좀 약간 힘이 이쪽은 많이 들어가는데 좀 잘 안 들어가는 느낌이 제 안에 들었었는데 지금은 좀 이쪽이 되게 가볍고 그 힘이 좀 들어가지만 이쪽이랑 밸런스가 맞아가는 느낌이 지금 드는 것 같아요.
네네. 음, 네.
그래서 이쪽만 너무 치중해서 느낌이 강하게 드는 게 아니라 이쪽도 같이 조금 들면서 맞아가는 느낌이 지금 드는 건데.
네. 네. 음. 제가 보는 기준으로는 골반이 여기보다는 더 들어가고 중심이 좀 잡혔어요. 근데 이제 팔이나 여기 뭐 각도가 일단 확 좋아지고 그래서 쭉 내려가는 게 늘어났다는 거를 너무 많이 따라하지 말고요.
네.
오늘 했던 걸 여기서 좀 찾아서.
네.